성인의 반에서 여섯 명이 모둠으로 진로 탐색하는데 두 명이 보고서를 작성한대요. 그럼 일 번 뭐죠? 여섯 명 중에 두 명을 뽑는데, 그럼 여섯 명 중 두 명을 뽑는데 이거 순서 따져요, 안 따져요? 그냥 두 명을 뽑는 거니 순서 안 따지잖아. 그럼 조합인 거지. 그럼 뭐예요? 이거는 육 곱하기 오 나누기 이 하니까 정답은 십오가 될 거고, 자, 두 번째는 뭐예요? 여섯 명 중에 보고서를 작성하지 않는 몇 명? 네 명을 뽑는데 이건 순서 역시 안 따지잖아요. 그럼 조합인 거죠. 육 씨 사죠. 근데 육 씨 사는 어떤 성질이 있어요? 엔씨 얼이라는 건 엔씨 엠마 얼이라는 성질이 있거든. 즉 뭐야? 육 씨 육 마이너스 사랑 똑같은 거니까 육 씨 이랑 똑같아. 그러니까 답이 똑같이 십오인 거지. 아니면 이걸 그대로 하셔도 돼요. 근데 이건 너무 육, 육 씨 사는 뭔데? 육, 오, 사, 삼, 사, 삼, 이. 그럼 어떻게 돼? 둘이 이렇게 지워지고 이렇게 지워지니까 삼, 오, 십오 똑같죠.